마이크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1일 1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지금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무선 마이크 지금 라크 맥스를 연결을 했고요. 여기서 나오는 소리가 지금 무선 마이크로 되는 소리예요. 카메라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걸로 찍을까 했다가 시간이 없었으니까 지금 저는 빨리 올려야 되거든요. 자, 오늘의 주제는요, 엄마가 사주신 물, 뭐라고 해야 되나? 물 쿠션? 요거는 여러분 겨울철에 미쳤습니다. 여기 한 15,000원 정도 되는 그 금액인데 어머니께서 이걸 시장에서 샀다 그래요. 저희 영등포 시장 보면은 거기에 재래시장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15,000원 주고 팝니다. 요게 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게 옛날에는, 작년에는 이런 쿠션이 아니었는데 요 쿠션을 지금 이불 같은 소재고 있고, 요것도 이렇게 지퍼를 열어갖고 이것만 따로 빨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전기를 꽂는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 코드를 꼽아서 충전을 하면은 빨간불이 나오고 있고, 빨간불이 꺼지면은 쓸 수 있다고 이제 하는 건데, 요거를 빼서 이게 닫고, 요거를 이제 지퍼를, 지퍼는 원래 안 풀어도 되는데, 정말 테크 유튜버 치고 이거 리뷰한 사람 아무도 없을걸요? 여기 이제 물이 들어가서 찰랑찰랑 하는데 물이 엄청 따뜻하고 뜨겁습니다. 그래서 배에다가 잘 때 이렇게 사무실에서 이렇게 무릎에다가 올려놓고 찍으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저희 사무실은 지금 이렇게 히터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고 그러는데 많이 춥진 않거든요. 근데 요거는 집에서 이제 혼자 자는 자취생들, 막 이렇게 보일러 값 아끼고 막 가스비 아끼고 싶은데 전기장판도 물론 있지만 뭔가 이렇게 손도 차갑고 컴퓨터 하다가 막 추워 죽겠다, 편집하기 싫다 그럴 때는, 그래서 이거 정확한 명칭을 엄마한테 제가 물어봤는데 엄마가 몰라, 그냥 그거 물쿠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유사한 제품들이 쿠팡이라든가 인터넷에도 있을 것 같은데, 요 제품은 제가 진짜 작년에도 쓰다가 어디 두고 와가지고 이제 그걸 찾으러 가려고 했는데, 또 선물로 그냥 에게 너 써라 이러고 줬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동생한테도 주고, 저희 지금 이제 호주에 이제 온 저희 그 가족들, 동생도 저렇게 딱 이렇게 쓰고 있는데, 요거 지금 너무 좋지 않니? 그러니까 요게 진짜 저희 지금 조카도 이거 선물을 해줬는데 이번에 가족 모임에서 이거를 선물을 다 하나씩 돌렸는데, 너무 좋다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추운데 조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토끼 얼마나 귀엽죠? 너무 귀엽죠? 토끼가 밤에 나를 지켜준다. 이렇게 손 넣어갖고, 정말 전기세도 얼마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제가 영상 올리고 일단 오늘 올리고 링크를 찾아갖고 어떻게든 제가 이걸 찾아가지고 올려볼 테니까 구매처 정보는 제가 있을 거고, 한 15,000원 정도가 저희 어머니가 이제 구매를 하신 금액이니까 꼭 여러분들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겨울엔 무조건 필수품 강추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돈월 변호사님 만났거든요.